엠아이앤뉴스입니다. 삼 부 시작합니다. 기획재정부는 국가재정의 파탄과 국가부채 증가를 걱정한다며 문재인 정부의 세금 정책을 비판하다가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초과세수라며 말을 바꿨다. 황당한 상황이었지만 아전 인수식 해석을 내놓았다. 지역이 다 함께 협력하고 번영하자고 공약했지만 지방은 붕괴되고 지역별 경제 양극화는 오히려 확대됐다. 윤석열 정부가 지역의 협력과 번영을 위해 어떤 노력을 추진했는지 명확하지 않다. 운영성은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인류보훈, 국격에 걸맞은 글로벌 중추국가 역할 강화, 국토공간의 효율적 성장 전략 지원 등을 분석했다. 윤석열 정부는 보수정부답게 국가안보와 사회안정에 대해 높은 가치를 부여한다고 주장했지만 실제 운영할 능력은 부재했다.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인류보훈은 국가보훈부의 격상부터 시작했지만 해병대 채상병 사건으로 몰락했다. 국방부 장관과 해병대사령관의 책임 회피, 현장 지휘관의 비호 세력 준동, 진실을 밝히려는 군인에 대한 처벌 위협 등이 난무했다. 글로벌 중추국가를 만들겠다며 해외 순방을 늘렸지만 외교 참사가 끊이지 않았다. 기본적인 외교 프로토콜도 모르는 국가원수와 낙하산 외교관으로 망신을 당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해외 쇼핑 논란, 돈 퍼주기식으로 구걸 외교, 정작 중요한 외교 행사 불참, 허위보고, 막말 논란, 특정 언론인과 비공개 회동 등으로 글로벌 후진국 수준의 외교 역량만 보여줬다. 국토공간의 효율적 성장 전략을 위해 노력한 점도 찾아보기 어려웠다. 윤석열 정부에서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 어떤 청사진을 그렸는지 찾아봤지만 없었다. 지역 소멸과 수도권 집중 현상은 오히려 심화됐다. 종합적으로 윤석열 정부의 정치 관련 공약은 달성 가능성, 측정 가능성, 운영성 모두 하로 낙제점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다. 실천할 의지도 없으면서 당선을 위해 공약을 개발했는지 혹은 당선된 후에는 지킬 의사가 전혀 없었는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성과가 없다는 점은 분명하다. 적절성과 합리성은 평가할 대상이 마땅치 않아서 적용하지 않았다. 당시의 경제 사정, 국민 여론, 정부의 재정, 글로벌 역학관계 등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 회에서는 제외할 수밖에 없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